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예전에 중고나라 가입했잖아요. 요거 이벤트 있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중고나라 열어줄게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거 있죠? 스타벅스가 돌아왔다. 요거 눌러주시면은 요거 보시면 돼요. 요거 뭐냐면은 유월 오일까지 신규 어플하고 자동 등록 연동을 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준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상품 등록 시 한 개당 마일리지 천 원씩 준다고 하는데 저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만 하겠습니다. 자, 카페 상품에 자동 등록 신청하기 눌러주시고요. 여기다가 중고나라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중고나라 아이디는 여기 중고나라 어플에서 내 정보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있죠. 요걸 적어주시면 되고요. 동의해 주시고요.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고나라 어플에서 내 정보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쭉 내리시면 요거 있죠. 중고나라 카페 연동하기 요거 눌러주시고요. 연동을 해주시면 돼요. 네이버 로그인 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중고나라 카페 연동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 뭐냐면은 어플에서 판매글을 올리면은 중고나라 카페에서도 판매글이 올라가는 거예요. 요렇게만 하시면은 스타벅스 한 잔 들어오는 거예요. 사실 중고나라 카페 가입이 안 돼 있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되실 거고, 만약에 중고나라 카페가 가입이 안 돼 있다 하시면은 그냥 가입하시고 하셔도 되고, 그냥 뭐 귀찮으면 안 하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고나라 어플 가입 안 하셨으면은 요 영상 보시면 돼요. 공짜로 오천 원 받는 방법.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